안녕하세요. 부동산을 쉽게 다양하게 깊이 있게 분석하는 부동산의 비밀입니다. 많은 분들이 기다리시는 서울 공공분양 모집 공고가 나왔습니다. 수방사부지가 일반형으로 나왔는데 그간 시중에 알려진 예상 분양가보다 높은 가격입니다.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추정 분양가는 팔억 칠천이백이십오만 원입니다. 주변 시세의 팔십 퍼센트 수준에서 공급한다는 어떤 내용을 감안해보면 대략 주변 시세를 십일억대로 보는 것 같긴 합니다. 그러나 아무리 그래도 공공분양인데 공공의 성격을 분양가에 좀 더 포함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이 굉장히 큽니다. 그럼 시중에 떠돌던 예상 분양가보다 높은 가격에 나왔으면 과연 미분양이 될까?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리 서울이라고 해도 공공분양인데 가격이 좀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포기하시는 경우가 조금은 늘어날 걸로 예상이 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쟁률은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긴 합니다. 워낙 물량이 적고 그에 비해서 또 대기하는 수요는 굉장히 많기 때문입니다. 모집 공고에 나온 팔억 칠천이백이십오만 원은 어디까지나 추정 분양가입니다. 사전청약 당시의 본청약 때 정확한 분양가가 확정이 됩니다. 그동안 사전청약에서 본청약으로 이어졌던 다른 단지들의 경우를 제가 뒤집어 보면 어, 사전청약보다 약간은 높은 가격에 분양가가 확정된 곳들이 있었습니다. 물론 일, 이 층을 포함한 저층은 사전청약 가격보다 더 낮은 분양가를 보이고 또 중층 이상은 그것보다 더 높은 분양가를 보여주긴 했습니다. 모든 것이 case by case이고 본청약 시점이 이십사 년 구월인 점을 감안할 때 그때 당시에 부동산 시장이 어떻게 형성되어 있느냐도 관건이긴 합니다. 그렇지만 통상적으로 오르면 올랐지 분양가를 더 내려서 분양할 확률은, 본청약할 확률은 좀 희박해 보입니다. 어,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쯤 되면, 어, 또 저의 정체성을 의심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말씀드리면, 저는 부동산 거품이 상당히 끼었던 이천이십일 년 정점의 부동산 가격이 비정상이고 그게 정상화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의 청약시장 분양가도 전체적으로 굉장히 고분양가 논란이 있고 분양가를 낮출 여력이 충분한데 왜 그럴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을 외면하는 것보다는 눈 똑바로 뜨고 냉정하게 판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저기서 들려오는 수방사 아파트에 관련된 이야기 좀 더 해보겠습니다. 어, 소음은 문제없나? 바로 옆이 올림픽대로이고 지하철 일 호선이 또 요 바로 옆을 지나갑니다. 입지는 그래서 좋은 편입니다. 요즘 핫하다고 하는, 어, 곳이 용산 그리고 동작구 이 두 곳이 요즘 가장 핫하다고 하는데, 그 중에도 바로 한강 옆에 있습니다. 일 호선, 구 호선 더블 역세권에 뭐 이거 한강 다리만 건너면 또 바로 용산입니다. 거기에 여의도까지는 자전거로 출퇴근이 가능할 수도 있는 그 정도 거리입니다. 주변으로 거미줄처럼 얽혀있는 교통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올림픽대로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근데 한강 옆에 살면서 올림픽대로의 소음이나 먼지를 걱정한다면 그거는 좀 모순일 수 있습니다. 저 정도는 저는 큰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한강을 끼고 있는 아파트는 어디나 다 똑같고 비슷합니다. 환경이. 바로 옆에 일 호선 지하철 소음은 그럼 과연 어떨까? 좀 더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모든 건 선택의 문제입니다. 기본적으로 소음이나 진동으로 사람이 거주하기 힘든 아파트는 요즘 세상에서는 사실상 짓기 어렵습니다. 건축심의 같은 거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물론 법망을 교묘하게 피해서 부실공사를 할 수는 있겠지만 그거는 복걸복일 뿐이고 분양받은 사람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있지는 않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보면 이쪽으로 일 호선이 지나가고 어느 정도 방음벽으로 주변이 둘러싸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러다 보면 저층부에 당첨되는 분들은 조망권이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방음벽이 다 가려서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또 너무나 당연한 겁니다. 최소 중층 이상의 배정이 되는 어떤 행운이 따라야 한다는 조건이 붙습니다. 주변에 편의시설이 부족하다 뭐 이런 의견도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한강하고 올림픽대로가 바로 있고 남쪽으로는 사육신 역사공원이 또 바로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 정문으로 가는 길이 다소 한적한 거는 사실입니다. 이 주변이 보기에 따라서 뭐 어떻게 보면 섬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이 부분도 선택의 문제이지 특별한 논란거리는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사람마다 추구하는 주거 환경이 다 다르기 때문에 누군가한테는 이런 한적한 느낌이 오히려 더 좋을 수도 있고 누군가한테는 번화한 분위기가 더 좋을 수도 있는 겁니다. 단지 배치도와 평면도를 보면서 다시 한번 내가 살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해 보겠습니다. 모두 다섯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파트 단지입니다. 이 중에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에 오십구 타입이 있습니다. A타입은 판상형 구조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선호하는 구조가 요 타입입니다. A타입을 보면 백일 동은 남서향이 됩니다. 한강 뷰가 나오려면 주방에서 바라봐야 하는 경우가 생깁니다. 거실에서는 안 보입니다. 백이 동은 좀 독특한데 하나는 남동향, 하나는 북서향이 됩니다. 나름 뭐 이유가 있어서 이렇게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방향의 선호도는 남동향이 더 좋습니다. 일반적으로. 그러나 한강 조망권은 북서향이 되어야 한다는 점이 좀 있습니다.
백삼 동 같은 경우에는 A타입은 모두 북서향이고 고층에 배정이 되면 조망권은 가장 좋은 동은 백삼 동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물론 한강 조망권과 함께 요런 철길 뷰도 함께 여러분께서 감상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뭐 요즘 레트로가 유행이니까 옛날 생각하면서 뭐 이런 거. B타입은 타워형 구조이고, 어, 바라보는 방향은 이렇게 됩니다. 백일 동에 있는 거는 북서향 이렇게 구조라면 백삼 동 뒤통수를 바라보는 조망권을 가지는 거고, 북동향이 되시면 한강이 보일 수가 있겠습니다. 어, 남의 집 뒤통수 쳐다보는 거 너무 개념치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어디라고 콕 집어서 말씀드리진 못하지만 서로 주방 창문이 마주보고 있고 동시간대에 창문 열고 설거지를 같이 하다 보면 뭐 퐁퐁남인 철수 아빠가 건너편 영희 엄마랑 서로 윙크도 설거지하다가 주고받을 수 있는 그런 집도 다 완판이 되는 그런 세상입니다. 거기에 비하면 이 정도는 뭐. 백이 동에 있는 B타입은 남서향이고 한강은 보기 어려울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어, 백삼 동에 있는 건 B타입은 북동향입니다. 거실에서 한강이 보일 걸로 추측을 해볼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추측일 뿐이니까 평면도 보고 한 이야기니까 여러분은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사전청약입니다. 이거는 그러다 보니까 일단 사전청약에서는 당첨 여부만 확정짓고 동호수 배정은 본청약할 때 그때 확정되는 겁니다. 지금은 그냥 당첨 여부만 확정 짓는다, 요거 기억하시면 되고, 당첨되신 분들은 본청약 때 저층이 될지 아니면 한강 뷰가 될지 몇 동에 살게 될지 결정이 되니까 꿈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더 잘 꾸시기 바랍니다. A타입 평면도 보겠습니다. 포베이 판상형 구조로 일반적으로 타워형보다 선호도가 높은 그런 구조입니다. 주방과 거실의 맞통풍이 따라서 가능합니다. 여기는 방 세 개와 거실이 모두 같은 방향을 바라보기 때문에 조망권이나 일조권이 좋은 곳이라면 모두 다 좋을 수 있는 요즘 아파트 트렌드 그대로 반영했습니다. 방 세 개, 욕실 두 개입니다. 안방에 발코니가 있고 실외기도 안방 쪽에 배치됩니다. 드레스룸이 있고 창문이 있어서 드레스룸 관리하는 데 유리합니다. 드레스룸은 디귿자 시스템 가구가 배치되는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여기가 뭐 그렇게 좁아 보이진 않습니다. 간혹 뭐 재개발 재건축 아파트 보면 이거 구색 맞추기 하느라 그냥 말만 드레스룸이지 실제는 붙박이장처럼 생긴 그런 것들 많이 있습니다. 최소한 여기는 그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크기가. 알파룸은 딱히 없습니다. 그냥 기본에 충실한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알파룸이 없는 대신에 현관에 팬트리가 조금 크게 있습니다. 전용 오십구 타입에 어정쩡하게 공간 배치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이게 좋아 보이긴 합니다.
주방은 일자 주방에 아일랜드 식탁 위치가 확인되고 냉장고는 당연히 두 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침실 삼이 침실 이보다 좀 더 커 보입니다. A타입은 꼭 기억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조망이 확보되면 일조권은 포기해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강이 북쪽에 있으니까요. 어, 북서향이 되면 하루 종일 햇볕이 안 들어서 광합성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꼭 여기 사시면 비타민 두 배로 챙겨 드시길. B타입은 판상형 구조입니다. 역시나 방 세 개, 욕실 두 개 있습니다. 타워형은 대부분 안방의 드레스룸에 어, 창문이 없습니다. 타워형들은 엘리베이터 쪽이라서 어쩔 수 없습니다. 어, 현관 입구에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침실 이에 보면 A타입에서는 볼 수 없던 이런 큰 기둥이 있습니다. 약간 불편하거나 활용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뜻이지 이 기둥 때문에 못 살겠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강남, 서초, 송파 여기 있는 아파트들 여러분 다 좋을 것 같죠? 살아보세요. 구조가 엉망인 곳 많습니다. 다들 집값 떨어질까봐 그냥 쉬쉬 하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무난한 타워형 구조입니다. 주의해서 볼 것은 어, 거실과 안방이 만약에 남서향이다 그러면 작은 방은 어, 남동향이 되는 구조도 있고 북서향이 되는 구조도 있습니다. 백이 동을 보면 그렇습니다. 어, 거실은 같은 남동향이라도 작은 방의 일조권이 서로 다르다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등하지 않은 세상, 아파트 시행사 결국 사과. 강남의 한 아파트 광고 카피였습니다. 결국 사과를 했네요. 용기 내서 사과해 주셔서 뭐 감사합니다. 세상을 둘로 나눠서 이분법적 편가르기를 저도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평등한 세상을 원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이미 많은 것을 손에 쥐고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평등하지 않은 세상을 실제로 바랄 수도 있습니다. 제가 부동산 현장에 있으면서 느끼는 건 평등하지 않은 세상을 바라는 사람들이 여러분이 상상하는 것보다 상당히 많다라는 겁니다. 운 좋게 아파트 사서 시세차익으로 돈을 좀 벌어본 사람은 나 말고 다른 누가 나처럼 돈 벌어서 같이 나만큼 잘 사는 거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냥 그 운 좋은 거는 시세차익은 나만 가져가야 되는 거고, 어, 남들보다 그래야 더 부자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입 밖으로는 이런 소리를 절대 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평등한 세상을 원한다 라고 사람 좋은 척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하지만 그들의 말투나 행동, 무의식 중에 나오는 어떤 생각, 이런 걸 보면 정말 소름이 끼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안타깝지만 부동산의 현실은 절대로 평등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누구에게나 공정한 그런 거 별로 없습니다. 거의 없습니다. 온갖 불리함, 꼼수, 뒤통수, 그리고 가진 자들이 유리한 어떤 기울어진 운동장, 이런 곳에서 저는 여러분과 끝까지 한번 버텨보고 여러분하고 함께 잘 살아보겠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의 부동산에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부동산의 비밀이었습니다.